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제가 이 세탁소로 후속 관리를 가고 있는데요. 제 옷 드라이를 맡길 겸 가면서 겸사겸사 이제 애터미 회원으로 가입하셨고, 그리고 엊그제 이틀 전에 샴푸 제품 들어갔거든요. 그분도 이렇게 약간 탈모 증상이 있으신가 봐요. 제가 딱 보니까 머리숱이 약간 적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모, 나도 탈모 상중하합 중에서 내가 중이다. 그래서 저는 효과를 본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쓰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했더니 그 다음날 제가 또 찾아갔죠. 그랬더니 샴푸 좀 줘봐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엄청 바쁘네 막 그러는데 이사 왔나 봐, 시끄러워. 그래서 샴푸 좀 줘봐. 그래서 제가 어제 이모는 그냥 샴푸 쓰면 안 되고 내가 쓰는 대로 써야 된다. 그래서 스칼 샴푸 각질 제거해갖고 두피를 깨끗이 청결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앱솔 탈모 샴푸를 써야 된다. 이모는 머리가 짧으니까 나는 트리트먼트를 쓰지만 이모는 쓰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지금 써봤을 거예요, 아마. 지금 어땠는지 지금 가면서 물어봐야 돼. 써봤냐고. 근데 진짜 저희 동네는 안녕하세요. 저는 경비 아저씨한테 인사 잘해요. <laughs> 그래서 그 제품을 저희 동네는 진짜 안 써보신 분들이 너무 많고, 애터미 제품이 그냥 화장품만 있는 분들, 막 화장품만 있는 줄 알아요, 막. 그래서 그분도 여기 세탁소 이모님도 다시팩? 그분은 다시팩만 사봤다 그랬다. 뭐 화장품은 뭐 마음에 안 든다 그랬나? 아무튼. 근데 제대로 후속 관리를 하면 또 잘 됐을 텐데 가입도 안 하셨었더라고요. 그냥 다시팩만 쓰니까 뭐 가입해봤자 의미 있나요? 이랬는데 제가 또 어떠떠떠떠떠떠 얘기하면서 <laughs> 가입부터 숑 시켰죠. 근데 이게 참 애터미가 좋은 게 진짜 그냥 어디가 이게 아니라 <laughs> 가까운 곳부터 가서, 아니 어차피 이거 드라이 이거 맡겨야 되잖아요. 맡기면 거기 가가지고 또 얘기하고, 어우 오늘 또 옷이 많네. 그러면서 또 이모님은 좋지. 내가 드라이 맡기면서 이모님의 마음을 열었잖아. 일단 <laughs> 그러니까 내가 뭐 하는 거 거부를 안 하시고 들어주시잖아요. 자, 그러니까 서로서로 좋은 거죠. 나는 애터미 얘기하고, 그리고 세탁소 이모님은 이 드라이 맡겨서 좋고, 그리고 나는 또 드라이가 맡기고 깨끗한 옷을 입을 수 있으니까 또 좋고. 다 와갑니다.
그리고 항상 먼저 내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얘기를 다 들어주는 게 좋아요. 일단 드라이를 맡기러 갔으니까 드라이에 대해서 이거 잘 되는지, 아우 무겁긴 무겁네. 팔이 아파 죽겠어. 드라이가 잘 되는지, 그리고 지금 옷이 보풀이 심해가지고 그 보풀 제거가 다 되는지 물어보고 그 다음 이모 샴푸 써보셨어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드라이 오늘도.
예.
<laughs> 짜잔.
아,
이모 근데 이거 보풀 이것도 다 제거되나?
네. 저희가 하는 데까지는 해드리는데,
안 되면 그냥 안 하려고.
예.
여기에 요 하얀색 옷은 얘랑 얘랑 보풀이 심하고, 그 다음에 얘도 심해요. 얘도
네, 몇 동 몇 호시죠?
101동 1202호.
101동
1202호. 2호.
1202호요.
얘도 보풀 심하다. 다 옷이 다 보풀이 심하네요. 이거는 드라이인데 얘는 뭐가 묻은 것 같아. 좀 이렇게 까무잡잡해. 여기가 좀 얼룩진 것 같은 느낌?
알겠습니다.
몇 벌이죠? 하나, 둘. 아, 이거는 그냥 드라이. 얘는 보풀 없죠? 얘는 좀 보풀 심한 거고. 여기도 조금 있다. 여기 되고. 여기 조금 더러워졌어. 헉, 이거 왜 이러냐? 어머. 떼었네. 됐다. 아, 그리고 이모 샴푸 써보셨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쓰던 거 다 쓰고 쓰려고.
아, 왜? 아, 그걸 딱 써서 바로 테스트를 해보셔야지. 얼마나 좋은데.
아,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안 써보셨대. 미치겠어. 우리 그 반찬가게 이모님도 써보셨어요. 그랬더니 또 어디 가셨어가지고 아직 안 썼다는데. 미쳐, 미쳐요. 저희는 다 리얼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안 써보셨으면 또 써보라고 <laughs> 얘기해야 되는. 그리고 또 이모가 까먹지 않고. 근데 이모님은 제가 써보라고 뭐 한 게 아니라 필요해서 주문을 하신 거였기 때문에 써보시고.
41,000원 나왔어요.
41,000원이래요. 계산은 또 해줘야죠. <laughs> 네. 네, 일단 제가 지금 계산을 했고요. 일단은 아직 안 써보셨다 그랬으니까. <laughs> 언제 써보실 거예요, 이모?
아, 그 쓰던 거 쓰고.
얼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대요. 한 이틀이면 되나?
그래서 이걸 안 쓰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일단 애터미 사면요, 참고 기다리고, 우리는 슈퍼 체인지예요. 마트 체인지이기 때문에 보통 그냥 소비자분들은 기존에 쓰던 거를 다 쓰고 바꾸시기 때문에 저희가 막 저기 한다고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참고 기다리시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품에 이제 써보셨을 때 이제 후속 관리를 저희가 해드리면서 뭐가 불편했는지 어떻게 쓰셨는지 잘 이렇게 하다 보면 좋다 그러면 또 이모 그랬잖아. 이거 써보시고 좋으면 우리 딸도 있고 우리 남편도 샴푸 좋은 거 써야 되고 그러셨잖아.
예, 다 우리 집 아저씨도 이제 탈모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애터미 진짜 좋아. 그 내가 그 저기 뭐야 생모단수 그거 써보시라 그랬잖아.
예.
그거 꼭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모님이 탁 샴푸 효과를 보면 그 다음 다음 분이 소개가 나오겠죠? 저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모 꼭 써주세요. <laughs> 네, 오늘도 리얼 후속 관리하러 왔습니다. 바이바이.